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운동을 해서 근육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음식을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찌지 않는다. 신진대사량이 높아져서 살이 잘 찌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식사를 했다고 합시다. 당분 칼로리가 몸으로 들어왔어요. 이러면은 일단 인슐린 수치가 좀 높아집니다. 이런 전제하에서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당분, 칼로리 이런 것들이 이제 몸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몸에서는 이제 간이나 근육에다가 글리코겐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이제 이 물통으로 한번 봅시다. 물통으로 보면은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은 글리코겐으로 이렇게 간이나 근육에 이렇게 다 이렇게 저장을 한다, 이 말입니다. 저장을 하다가 이게 저장할 공간이 없어집니다. 간이나 근육에다가 다 찼습니다. 글리코겐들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지방으로 전환해가지고 축적을 한단 말입니다. 살이 찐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이 물통 자체의 크기를 늘리면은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간이나 근육들이 이렇게 다 저장할 만큼 저장하고 넘치면은 지방으로 바뀌는 거니까 아예 이거 통 자체를 늘려버리는 거죠. 이 방법으로서 이제 근력 운동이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근육량이 늘어나면은 신진대사량이 어느 정도 이제 높아지긴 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살이 이렇게 잘 찌지 않는 체질로 바뀐다라기보다도 아까 말씀드렸던 들고 왔던 물통 자체가 커지는 겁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운동을 안 했을 때 보면은 500ml짜리 물통이었는데 이제는 운동을 한 뒤에 2리터짜리가 됐다. 그러면 제가 좀 더 많이 먹더라도, 섭취를 하게 되더라도 간이나 근육이 그만큼 많은 칼로리, 당분 이런 것들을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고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방으로 덜 전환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좀 더 합당합니다. 근육량이 많아져서 신진대사량이 그만큼 높아져서 몸을 잘 태워서 살이 안 찐다라기보다도 이제 근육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 통이 커져서 이제 체지방으로 지방으로 잘 전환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인 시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처음에 얘기했던 인슐린 수치가 높아진 상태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운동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운동을 하게 되면 인슐린 민감도라는 게 높아져요. 이렇게 되게 인슐린 수치가 높아졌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 대해서 너무 높아졌다. 몸이 이런 높아진 상태에 대해서 빨리빨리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좀 빨리 낮출 수 있는 거죠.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지방 축적을 더 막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이제 순기능도 있고요. 이제 이런 높아진 인슐린 상태를 조절하기 위해서 요즘에 또 유행하고 있는 것이 단식인데, 단식 같은 경우가 이제 효과는 있죠. 당연히 효과가 왜 있냐면은 이게 단식을 하게 되면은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기도 하고, 아드레날린 이런 호르몬도 분비가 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지방을 좀 더 잘 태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기는 해요. 인슐린 수치도 이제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러한 단식으로 이제 비만을 조절하겠다, 이것만으로 조절을 하겠다는 생각은 조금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이제 운동을 함으로써 이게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아무튼 결론을 내자면은 이제 근육량이 높아지면은 신진대사량까지 높아져서 살이 잘 찌지 않는다. 이렇게 보기보다도 근육량이 높아지면은 좀 더 많은 글리코겐을 저장할 수도 있고, 높아진 인슐린 수치에 대해서도 이제 민감하게 빠르게 효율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지방 축적으로 잘 이어지는 것을 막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을 썼습니다. 이제 리디북스나 알라딘, 예스24시, 반디앤 루이스, 교보문고 이런 데서도 이제 치면 나오기도 하고요. 이제 관심이 있으시면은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책 제목은 나의 실패의 축배를 들어라 이런 내용인데요. 그 내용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은 이제 가장 좋은 동기부여는 실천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무리 그 외적으로 이렇게 동기부여를 받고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해라 해라, 공부를 해라 이런 식의 얘기를 듣더라도 내가 실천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이제 지속될 수 없는 그런 동기부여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동기부여는 그냥 하는 거. 사실 이런 내용을 주제로 이제 쭉 써내려간 책인데요. 사실 지금 이제 겨울이기도 하고 아침에 원래 운동 나가시던 분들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운동하기도 싫고 그러고, 원래 두 번 하시던 분들도 한 번만 가도 이렇게 피곤하고 죽겠는데 두 번은 못 가겠다, 이런 계절적인 영향이 좀 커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물론 운동 가기 더 힘들어진 건 맞아요. 겨울이고 춥고 또 피곤하기도 더 피곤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게다가 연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데, 일단 운동은 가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동기부여고요. 가서 하는 거. 그리고 두 번 하시던 분들이 이제 요즘에 한 번 가신다 하시면은 두 번째 갈 때는 20분만 운동해도 좋아요. 20분만 운동해도 좋으니까 그냥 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 차라리 아예 안 하는 것보다 20분이라도 운동하는 게, 하다못해 10분이라도 운동 열심히 하는 게, 바싹 하는 게, 100배, 1000배는 좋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실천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